안녕하십니까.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최혜심입니다.
김정환 목사입니다. 건강하세요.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네 개의 C인 carat, cut, color, clarity로 결정된다고 합니다. 사람을 평가하는 것도 같은 순서라고 하는데요. 캐럿의 뜻은 크기이죠. 사람도 주머니의 크기로 평가하고요. 컷은 모양이니까 생김새나 옷, 자동차로 평가하고 컬러, 색깔입니다. 피부의 색깔로, 또 clarity는 순결, 도덕적인 행실로 평가하곤 하죠. 세상은 이 네 가지 면으로 인간을 평가할지 몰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히 나를 받아주십니다. 네, 세상의 기준이 이러할지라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 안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내면을 보시죠.
그 영어에 보면은 저 다이아몬드는 C자가 네 개가 들어가고 사에이치 클럽도 H자가 네 개가 들어가고 뭐 하트, 마음 뭐 이런 거 네 개가 들어가는데 이 다이아몬드의 가격이 요 네 가지에 의해서 좌우된다고 그러죠.
네. 네. 아, 예. 네, 네. 결, 네.
우리 사람도 참 이거하고 비슷하게 우리의 생활이 투명성이 있어야 돼.
네. 네.
어디 가서 몰래 뭐 남 모르게, 예를 들어 장사를 할 때 일을 너무 많이 내기 위해서 거짓말도 하고, 근데 있는 그대로. 그래서 우리도 다이아몬드 같이 빛날려면은, 가치가 올라가려면은 성경에 보니까 그의 열매를 보고 알지니라.
네. 네.
뭐를?
음.
내가 예수 믿는 거 열매를 보고 사람들이 내가 예수 믿는 걸 알지.
네.
내가 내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하고 그러한 면에서 아, 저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이다. 열매를 보고 알 수 있다.
네.
마찬가지로 우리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모든 거 사람들이 눈여겨보거든요.
네.
그래서 나를 제일 잘 아는 분이 하나님. 두 번째 나를 제일 잘 아는 사람은 우리 집사람. 세 번째로 우리 애들.
네.
그 다음에 나하고 접촉하는 사람이 나를 잘 알지. 저 바깥에 있는 대중들은 내 이름만 듣고 소문에 알지 나를 직접 모르지. 나하고도 밥도 먹어봐야 되고 같이 산책도 해봐야 되고 운동도 같이 해봐야 되면 그 사람이 어떠한 사람인지 알 수가 있죠.
네. 예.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의 열매를 통해서 그를 알 수 있다.
아멘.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오늘은 포항극동방송 영천 운영위원장이신 박현준 장로님을 만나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극동방송 청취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천 지역의 운영위원장 박현준 장로입니다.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장로님, 영천의 운영위원이 몇 사람이나 됩니까?
네, 십, 십삼 명 정도 됩니다.
많으네요?
제가 운영위원장 맡고 한 배가 운동했습니다.
아,
네.
와, 하나님이 상 주실 거예요.
<laughs>
그럼 영천에 이제 운영위원회가 있고, 이번에 이제 포항극동방송을 울릉도에
중계소.
중계술.
네.
중계소를 지었고, 거긴 주로 이제 북한 동해바다, 북쪽 동해바다로 방송이 아주 깨끗하게 간다 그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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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큰일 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은 장로님이신데 지금 언제 장로 임직을 받으셨는지요?
네. 아, 십오 년 시월 삼십일일, 예, 그래서 한 구 년 정도 되어갑니다.
네. 어, 교회는요?
예, 영천에 있는 임포교회라고, 예, 임포교회에서 섬기고 있습니다.
어디신지요? 네.
거기서 나고 자라고, 아, 장로 임직까지 받아서 지금까지 섬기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영천 운영위원회 극동방송과는 언제부터 인연을 맺으셨는지요?
음, 포항극동방송국이 개국한 지가 이천일 년도인 걸로 기억하는데 아마 그 이듬해에 영천 지역의 운영위원회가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때 잠깐 활동을 하다가, 아, 중간에 좀 이렇게 영천 지역이 난청 지역입니다.
음.
아, 그래서 포항극동방송의 방송 소리가 아, 잘 들리지 않는 곳이어서 그때 운영위원들이, 그때 만들어진 운영위원들이 이게 활동이 만들어지고 좀 뜸했습니다.
네.
방송국, 방송이 안 들리니까.
네.
그러다가 이제 그 연맥을 좀 이렇게 계속 위원장님들 이제 세 분이 거치면서 이어왔는데 많이 침체되어 있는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제가 다시 또 이렇게 그,
네.
근데 의원, 새로 이제 운영위원장이 되시면서 난청을 해소하려면은 중계소를 지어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운영위원장님께서 의지만 계시되면은 저희가 주파수를 찾아서 안테나를 하나 올려서 난청을 해소할 수 있는데, 재임 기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서 난청 지역 해소해달라고 하시면은 극동방송하고 본사, 우리 본사하고 영천 지역하고 하면은 가능할 텐데요.
네. 네.
저희들이 이제 지역이 영천하고 대구하고 이제 포항하고 가운데 있는 지역인데, 어, 이, 그때 개국할 때 당시에는 자동차들이 이제 좋은 라디오가, 라디오, 라디오가 아니었기 때문에 잘 안 들렸는데 지금은 또 라-, 차들이 좋아지니까 라디오 방송은 잘 들리는 편이거든요.
네. 아, 네.
예, 근데 그거 잘, 잘 들리고 이제 지역이 이제 가운데 있다 보니까 이제 조금만 벗어나면 대구 방송국 그 들어야 되고, 조금만 이쪽으로 가면 또 포항 그 들어야 되고, 예, 그런 부분들은 있습니다.
대구 방송국이고. 아.
전파가 그래요.
예.
예.
네네네.
아.
그래서 거기 단독으로 집에서도 들을 수 있으려면은 중계소를 하나 해놓으면 되죠.
네네. 네.
음.
음, 네네.
네.
예, 한번 기도해 보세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시는지요?
음, 지금 하는 일은 그 인쇄업하고 이제 좀 더 전, 좀 더 전에 이제 인테리어 사업을 시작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인테리어를 영동을 벗어나야 돼요.
네.
영동 안에서만, 그 안에서만 해요.
뭐, 아, 아무 때나 상관없습니다. 네.
어, 오라 그러면 가서 인테리어.
네네네.
어, 그럼 주로 제일 큰 인테리어는
교회 인테리어를 많이 했습니다. 네.
어, 서울에,
아.
아니요, 이제 지역에.
지역에,
영천 지역에.
네네.
어,
네.
교회 이제 교회 리모델링을 좀, 네, 했습니다.
아.
네.
하고, 예.
네.
이제 공공건물 같은 거 누가 이사 오면은 해주고,
네, 예, 예. 면, 예, 면사무소 뭐 이런 어떤 시청 이런 쪽에.
음. 예. 요즘 사업은 좀 어떤 편이신가요?
음, 많이 바쁘진 않습니다.
네.
<laughs>
네. 학원도 운영을 한번 하신 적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음, 예, 결혼하고 그 와이프랑 그 아이들을 가르치는 사업을 십오 년 정도 했습니다.
예.
예, 어린이집하고, 어린이집하고 학원하고 다섯 살 아이들부터 십삼, 음, 십오 세까지.
학원. 학원을 할 때 무슨 애로사항 같은 게 있어요?
학원 할 때는 지역의 아동이 뭐 한 초등학교 학생들 수가 한 삼백 명 가까이 되고 이제 지역의 아동이 그런, 그 정도로 있었는데, 제가 학원을 그만둘 당시에 초등학교 학생들 수가 육십 명으로 줄었어요.
근데 왜 그만두셨어? 학 수가
아이들 수가.
줄어들어서.
네,
없어서.
예.
학교의 아이들 수가 육십 명이에요.
아.
어, 다 이사를 가서 그런가요?
네.
그 뭐 이사간 아이들도 있지만은 이제 그 나이가 이제 점점 내려갈수록 이제 아이들 수가, 아, 이제 많이, 이제 출생 수가 많이 줄었죠.
네. 어린아이들이. 음.
음, 네네네.
그렇죠. 어, 애를 안 낳으니까.
네.
네네.
아.
그게 이제 국가적으로 큰
네, 네. 도시,
예.
제목인데.
도시보다 훨씬 더 많이 체감하는 곳이 농촌입니다.
예. 예.
네.
평소에 좋아하시는 찬송은 어떤 곡인가요?
음, 오신실하신 주란 복음성가를 좋아, 좋아합니다.
예. 아, 네. 네.
장로님 뭐 음악에도 소질이 있나 보죠?
소질 없습니다, 목사님. 소질
네.
근데
없는데,
예.
중창단 활동을 하고 계시네요.
예, 하게 되어서 뭐 하다 보니까 조금 는 것밖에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잘 하진 못해도 여러 곳에서 하고 있으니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방송에 녹음도 했고요.
아니요.
어,
<laughs>
아니요.
녹음해서 나가면 되지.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포항
아니요.
예.
어.
febc 싱어즈.
아, 거기 포항극동방송에 남성 중창단이 활동을 하, 했었어요.
예. <laughs> 네.
그 라디오 방송을 이제 단원 모집한다고 듣고 제가 가서 신청하고 이 년 동안 활동을 이제 그 한 오십 분 거리거든요.
음. 아.
왔다 갔다 하면서 활동을
네.
음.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
네.
방송도 하고.
방송은 안 하고요.
출연은 한번 인터뷰 한번 안 하셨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왜?
<laughs>
<laughs>
싱어스 해놓고 안 할 이유, 이유가 하나도 없을 텐데.
또 나중에 또 아마 인터뷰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도 그러면 중창단 활동하고 계시고요?
이제 그 중창단이 그, 그 몇 년 뒤에 없어졌어요. 예, 방송국에.
아, 네.
예.
사모님을 어디서 만났어요?
어, 집사람이 이제 선으로 만났습니다, 목사님.
선.
네, 이제 포항, 포항제일교회에 저희 이제 이모, 이모부가 계시는데, 장로님으로 계셨는데, 그 교회 장로님 딸을 저한테 이제 선, 선으로 소개시켜 주신 거죠. 네.
어, 그 첫눈에 반해가지고.
아, 한 일 년 정도 교제하다가 결혼하게 됐습니다.
아.
그 이제 그럼 아들이, 아들이 둘이고.
네.
네. 근데 지금 교회음악과에 재학 중이라고요, 아드님. 예.
네, 거기 아들이 이제 거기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계속 음악만 이제 했는데, 예, 그 지금은 이제 장신대에 교회음악과에 재학 중에 있습니다.
아, 예. 예. 둘째도.
둘째도 형 하는 걸 보고 뭐 더 이상 딴 거는 생각 안 해봤나 봐요.
예. 아.
그래서 예고에 성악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아, 음악을 사랑하는 집안이시군요.
네, <laughs> 그렇게.
<laughs> 네.
아니, 찬양대 지휘도 하셨어요?
네네. 본교회가 농촌교회인데 목사님 이게 아, 여러 가지 일을 해야 되는 어떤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음. 음.
그렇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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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일학교도 가르쳐야 되고
네.
운전, 운전도 해야 되고 지금 현재 칠십 명 정도 됩니다.
찬양 지휘도 해야 되고. 교인들이 몇 명이나 돼요? 칠십 명.
네, 네.
네.
그럼 그 칠십 명이 자립원 해나요?
네, 자립은 됩니다. 네, 예, 네, 네, 네.
목사님들 사례도 드리고 자립원하고.
아.
어, 그러면은 그 교회의 제일 대표적인 거, 이거를 자랑하고 싶다, 농촌교회에서.
교회 자랑 좀 해주세요.
음, <laughs> 제 교회는 음, 이게 농촌교회 면 단위의 중심대, 중심에 있는 교회인데, 아, 육십칠 년 정도, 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역 내에서 그래도 이게 대표적인 교회로 자리 잡고 있고, 또 성도들이, 어, 열심으로 또 전도하면서 교회를 유지해가고 있습니다.
이제 그 칠십여 명의 성도들이 주로 농사에 종사를 합니까?
네, 농사하신 분들이 한 삼분의 일 정도 되시고요.
네.
주로 무슨 농사? 벼농사?
포도 농사를 많이 하세요.
포도 농사.
네.
아, 포도가 유명
아, 포도 재배를 하는구나.
네네.
샤인머스켓.
네네.
예.
어, 그럼 거기 포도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
네.
네.
어, 저런 색 나는 포도가 있고,
네네.
네. 좀 더 흐린 연두색의 그 있고.
또, 예, 옛날 포도도 있고.
그 주로 이제 그 흑포도를 많이 했었는데요.
그건 무슨 포도로 해요? 재배.
한 삼, 사 년, 한 오 년 상간에 이, 이 푸른색 나는 포도로 다 바뀌었습니다.
아, 예. 아.
바뀌었죠?
네.
예. 사람들이 그걸 선호하기 때문에
네네.
음.
또 크고
네.
네.
씨도 없고.
네네네. 먹기도 좋고 해서.
어, 그러면 이제 그 외에 사람들은 무엇을 재배를 해요?
아.
음, 그 외에 분들은 이제 권사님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다 뭐 요즘 권사님들이 요양보호사를 많이 하세요.
<laughs> 네.
어, 거기도 또 요양원이 있구먼요.
예, 이게 제가, 제가 서비스라고 집 가서 하는 서비스를 많이 하시니까.
아, 네, 네.
예, 예.
아.
그러면은 쌀 농사는 안 해요, 거기?
쌀농사는 실제적으로 농촌에 농사 짓는 분들이 다 임대를 줘갖고 몇 사람이 농사를 지어요.
음.
개개인이 농사 짓는 게 아니고 작은 땅을 모아서 한두 사람이 농사를 지어서, 예, 그렇게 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네. 예.
그러면 영천 기독교연합회 교회가 몇 개나 돼요?
네. 백여 개 정도 됩니다.
어따, 교회 많으네, 영천에.
어.
네.
네. 네.
어.
그럼 모여서 뭐 여러 또 행사들도 기독교 행사들도 많이 하시겠어요.
네, 지금 기독교연합에서 하는 이제 뭐 부활절 연합 예배 준비, 그다음에 부흥회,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축제 이런 어떤, 예, 것들을
예. 음.
아니, 그런
네.
준비했습니다.
연합회, 부활절 연합회, 왜 나 같은 사람 한번 오라고 안 그래?
하겠습니다. 자리 만들어 보겠습니다. 포항극동방송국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같이 하고 있거든요.
아, 네.
예, 부활절 연합 예배도 중계방송도 하고, 그다음에 각 행사 때마다 방송국에서 와서, 어, 여러 가지 것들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네, 앞으로 여러 가지 또 비전이 있으실 텐데요.
네.
그 영천 운영위원회를 또 배가로 이렇게 또 하셨는데, 예.
어, 우리 운영위원들에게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삼십 명은 돼야 된다. 예. 그래서 삼십 명 일단 채우는 걸 목표로, 어, 하고 있고요.
아.
예. 그리고 또 영천 운영위원들과 제가 함께 나누, 얘기를 나누면서 우리가 방송국을 돕는 사, 사역이지만은 방송국을 잘 이용해서 영천에 부흥을 일으켜야 된다.
그렇지, 예.
예.
네.
그런 말씀들을 나누고 있습니다.
네.
네.
뭐 대구도 이용하고
네, 네, 네.
음.
포항도 이용하고.
네.
음.
그러면 우리가 운영위원장을 데리고 가서 세미나도 좀 하면 되겠네.
네.
어, 너무 좋죠, 그러면.
네, 네.
그러면 여기 지금 운영위원이 몇 명이다?
네.
열세 명입니다.
열세 명인데 지금 삼십 명으로 이제 늘리려고
네, 네. 삼십 명으로, 네.
아니, 그래서 거기 뭐 교인들 칠십 명이라니까 그 사람들 다 오라고 그래가지고
계획을 하고 계신.
네.
음, 교회에서
세미나를 한번 하면 되지.
음.
세미나를 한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천에.
영천, 뭐 저희 교회만 칠십 명이지, 영천 지역에, 아, 다른 교회에, 어, 우리 부활절 연합 예배 드리면 한 이천 명, 아, 천 명 정도, 예, 모입니다.
네. 다 모이면 한 몇 명 정도 될까요? 어, 천 명.
이제 그러면 경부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가 이제
네.
영천이라는 아이씨가 있습니다.
아이씨에서 내려서
음.
네.
얼마나 돼요?
어, 거기 저희 교회까지는 거기서 한 십 분 정도 걸립니다.
아, 네.
어.
그럼 서울에서 영천까지는 한,
어, 케이티엑스 타고 제가 왔는데 아침에 두 시간 걸렸고요.
네. 예, 차로 간다고 하면은
차로 가면은, 어, 네 시간이면은,
네, 또 영천 지역에 또 부흥의 역사가 더 일어날 수 있기를 저희도 기도하고
네, 감사합니다. 아멘.
그럼 거기 이제 영천에 유리바다 합창단이라는 게 뭐예요?
응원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제 거기 극동, 포항극동방송국의 중창단을 다니면서 영천에도 이런 합창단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생겼어서, 어, 준비를 좀 하면서 거기 기다렸었는데 마침 유리바다 합창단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습니다.
음.
영천 지역에 초교파 모임으로 합창단을 만들어 보자는 마음이 이제 좀 모아져 갖고 그래서 제가
네.
몇 명이나 돼요?
만들었어요. 그때 오 년 됐는데 오 년 전에는 한 칠십 명 정도가 어, 창단 그 연주회를 했습니다.
어.
지금은 코로나 시기 지내고 한 사십 명 정도. 네, 네, 혼합, 네,
남자 여자 합해서
음.
혼성으로, 네, 초교파로 모인 합창단.
그 유리바다 합창단 왜 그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네. 음, 이름을 개명한 사람은 이제 막 지으신 분은 저희 이제 그때 당시에 단장님이셨는데, 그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어, 토대로 해서 지었고요.
음.
어, 이제 외관상으로 보여지는 부분들은 맑고 깨끗하고, 어, 어, 좀 맑은 이미지의 합창단 이런 것들로, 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음. 네. 네.
누가 지휘를 해요?
포항극동방송국 거기 중창단, 남성 중창단 지휘하셨던 집사님이 계세요. 그분을 제가, 어, 오시라 해서, 예,
오셔서.
아.
지금까지 하고 계세요. 오 년째.
오 년
네.
어.
동안이면은 되게 오랫동안 지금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잘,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예.
근데 방송을 해야죠.
네. <laughs> 어, 거기 작년에 거기 경주에서 거기 운영위원 그 수련회
녹음을 해서.
네.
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가서, 예,
예.
나가서 했지.
유리바다 합창단
예.
했습니다. 네네.
어 예.
했고, 어, 방송국, 포항방송국의 인터뷰도 한번 한 적 있고, 예.
예.
음.
네.
그럼 가족이 다 음악도 좋아하고 음악을 사랑하고 그러면 가정 예배 볼 때
네.
네.
찬송가도 하겠네요.
네, 해요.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laughs> 근데 이, 이, 하여튼 뭐, 이, 재밌습니다.
네.
목사님 이렇게 목소리가 다 달라요.
그러니까 테너, 알토, 베이스 뭐 다 하면 되지 뭐.
<laughs> 네. 그러니까, 네. 네, 네. 하여튼,
파트별로.
그 자녀들이 다 음악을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데 어, 앞으로 어떤 진로를 가졌으면 하시나요?
네. 네, 네, 네. 음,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두 형제가 같은 무대에서 한번 서는 걸 제일 첫 번째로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 어, 생각하고 있고요.
음.
어, 네.
둘이 다 성악을 해요?
<laughs>
오.
큰 아이는 바리톤이고 둘째 아이는 테너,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 오, 예.
큰 아이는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시긴 했습니다만은 할아버지가 기도의 제목이 이제, 아, 목사로 활동을 하기를 바란다라는 기도의 제목이 있어서 그, 또 그게 뭐 이렇게 직접적으로 아이한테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얘기는 하진 않았, 않았는데 중학교 때 이제 이 아이의 이제 장래 희망이 음악 목사라고 지가 이렇게 적어 놓은 게 있더라고요, 학교에다가.
음. 음. 아. 네.
아, 그래서 음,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혹시 기도 제목 계획 있으시면 나눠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천 운영위원장을 맡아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천 운영위원회가 아, 좀 많이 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도를 갖고, 기도의 제목을 갖고 있고요. 또 그 이유는 영천 땅에 어, 복음이 좀 더 잘 증거될 수 있는 활동들을 많이 하기 위함이고, 방송국을 통해서 어, 침체되어 있는 영천 지역에 어, 교회들이 조금 더 활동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기도를 갖고 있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또 정말 영천 운영위원회가 더 이렇게 활성화되기를 저희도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아,
그러려면 우리
알겠습니다.
네.
중앙운영위원도 내려가서 가서 세미나도 하고,
한번 세미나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해요.
안녕히 가십시오.
예, 가 크게 발전하고 축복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